오늘은 아반티스 코인의 최근 이슈와 향후 전망에 대해 집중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이 종목이 왜 주목받고 있고 앞으로 어떤 흐름을 기대할 수 있는지 근거 있는 전망을 중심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 중 보다 정밀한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에 안내된 번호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 먼저 최근 시장 내에서 아반티스가 다시 언급되기 시작한 계기부터 짚어보겠습니다. 시월 중순 이후 국내외 블록체인 커뮤니티에서 AVNT 관련 기술 업데이트 루머가 돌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아반티스가 준비 중인 신규 smart contract framework와 자체 mainnet 전환 가능성이 언급되면서 투자자들의 기대감이 일시적으로 커졌습니다. 어, 실제로 아반티스 개발진은 올해 하반기 내에 testnet 공개를 예고한 바 있었고, 일부 개발 문서가 GitHub를 통해 공개되면서 진짜로 뭔가 준비하고 있다는 신뢰가 생기기 시작한 겁니다. 예, 이러한 개발 루머가 부각된 시월 이십사일에서 이십오일 급등 흐름이 겹쳤다는 점에서 당일 상승은 기술적 요인뿐 아니라 기대 심리에 기반한 수급이 강하게 몰렸다는 해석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공식적인 mainnet 일정 발표는 없는 상태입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너무 앞서가는 기대 매수보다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의 주시고 자신만의 대응 전략을 세우는 게 리스크를 줄이는 길입니다. 또한 최근 일부 글로벌 거래소에서 에이비엔티에 대한 관심을 보이고 있다는 정황도 포착되고 있습니다. 특히 중동 및 동남아시아 기반의 중소형 거래소에서 아반티스 상장 검토 루머가 나온 바 있으며 이와 관련한 파트너십 가능성도 언급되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까지 실현된 건 없지만 이런 흐름은 중장기적 기대감을 자극하기엔 충분한 소재입니다. 특히 해외 진출은 코인 생태계 확장에 직결되는 요소이기 때문에 관련된 공식 발표가 나올 경우 시세에 즉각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또 하나의 이슈는 최근 엔에프티 및 메타버스 프로젝트와의 연계 가능성입니다. 아반티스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부터 일부 디지털 콘텐츠 플랫폼과의 협업을 시도해왔고, 최근 몇몇 국내 디지털 아트 스타트업과 기술 연계 테스트를 진행 중이라는 이야기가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만약 향후 이런 엔에프티 또는 웹쓰리 메타버스 프로젝트와의 실질적 연결고리가 공식화된다면 에이브이엔티의 실사용 가치가 크게 부각될 수 있겠죠. 다만 현재는 이 모든 것이 루머 단계에 머물러 있다는 점도 감안하셔야 합니다. 불확실한 뉴스에 성급히 매수하기보다는 명확한 움직임이 포착되면 그때 전략적으로 접근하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물론 타이밍이 중요하므로 관련된 움직임을 빠르게 파악하고 대응하고 싶으신 분들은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토큰 이코노미 측면에서도 주목할 부분이 있습니다. 아반티스는 유통 물량이 상대적으로 적은 편이고 장기 보유자 비중이 높은 프로젝트입니다. 이는 시세 변동성이 클 수 있다는 단점도 있지만 반대로 일정 구간 이상 가격이 회복될 경우 매물대가 얇아지며 급등세가 나올 가능성도 존재한다는 뜻입니다. 실제로 이번 시월 급등 당시에도 불과 하루 만에 이십오 퍼센트 이상의 상승률이 나왔던 배경엔 유통량의 특성이 크게 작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단기적인 이슈만으로 추세 전환을 기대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프로젝트의 장기적인 성장 동력이 뒷받침되지 않는 한 기대감만으로 형성된 상승은 결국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기 마련이기 때문입니다. 이 점에서 아반티스가 준비 중인 개발 로드맵의 실현 가능성과 구체적 일정 공개 여부가 향후 추세를 결정짓는 핵심이 될 것입니다. 실체 있는 결과물이 언제 등장할지, 그것이 얼마나 시장 기대에 부응할 수 있을지를 주의 깊게 지켜봐야 하며 이 역시 실시간 분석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보다 정확한 판단을 위해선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의 주시면 개별 대응 전략을 안내해 드릴 수 있습니다. 자금 흐름 측면에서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최근 업비트 내 AVNT 거래량이 일시적으로 증가한 반면 외부 지갑으로의 이동이 두드러지지 않았다는 점은 아직 기관 또는 대규모 고래 진입은 제한적인 수준이라는 걸 보여줍니다. 이는 향후 자금 유입이 본격화될 경우 큰 변동성을 동반한 시세 급등도 가능하다는 걸 의미합니다. 하지만 반대로 말하면 아직은 확정된 매수 주체 없이 단기 수급에 의존하는 불안정한 구조라는 뜻이기도 하죠. 이런 상황에선 시장의 흐름을 민감하게 관찰하며 빠른 대응이 필요하며 타점과 전략 수립이 핵심입니다. 필요하신 분은 상담번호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을 활용해주세요. 향후 일정 측면에서도 체크포인트가 몇 가지 있습니다. 첫째는 연내 발표가 예고된 개발 관련 공식 로드맵입니다. 이 일정이 얼마나 구체적이고 현실성 있게 구성되느냐에 따라 시장 반응이 크게 갈릴 수 있습니다. 둘째는 글로벌 파트너십 혹은 상장과 관련된 공식 발표 여부입니다. 실제 상장보다는 검토 중이라는 한 줄의 언급만으로도 시세는 반응할 수 있기 때문에 정보 접근의 속도 차이가 수익률을 결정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는 국내외 정책 흐름입니다. 특정 국가의 규제 완화나 기술 채택 움직임 등이 아반티스와 간접적으로 연결될 경우 순식간에 수급이 몰릴 수 있으므로 이 부분도 항상 모니터링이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정리한 최근 이슈들과 전망 요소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하면은 아반티스는 분명 아직 저평가된 프로젝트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가능성을 현실로 바꾸기 위해선 정확한 타이밍, 정보 해석력, 리스크 관리가 필수입니다. 혼자서 대응하기 어렵다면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의하셔서 개별적인 전략을 상담받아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자, 이어서 제가 드릴 이야기는요. 매일 아침 종목 하나를 받아서 그날 저녁에 수익으로 바뀌는 아주 강력한 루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아, 내가 아침에 이 종목만 샀어도 내가 팔자마자 올랐네? 추천받은 종목인데 왜 난 수익이 안 나지? 하루에도 수십 번씩 차트를 들여다보고 뉴스 보고 종목 토론방 돌아다녀도 막상 사려고 하면은 어떤 종목을 사야 할지 몰라서 망설이는 분들, 아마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확실한 답 얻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혹시 초보라서 걱정되신다고요? 괜찮습니다. 이 시스템은 단순히 이거 사세요로 끝나지 않아요. 매매 동기부터 진입 청산 시점까지 초보자도 따라올 수 있게 맞춤 가이드를 제공해줍니다. 투자에 대한 기초가 부족하신 분도 단기 매매 경험이 없는 분도 부담 없이 참여할 수 있습니다. 아침에 종목 받았는데 저녁엔 수익으로 돌아왔다? 제가 직접 경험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투자는 감정이 아니라 정보로 해야 합니다. 느낌상 오를 것 같아서 매수하는 게 아니라 데이터 기반의 정보로 진입해야 손실을 막을 수 있죠. 이 시스템은 시황과 수급 그리고 기술적 분석, 심리 데이터를 압축해서 제공합니다. 그러니 타이밍이 정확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어느 날 지인이 소개해준 번호 하나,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로 경보 두 글자만 문자로 보냈어요. 그날 아침이었고 점심 무렵 종목이 도착했습니다.
이 종목 오늘 안에 거래하세요. 딱 이렇게 왔어요. 반신반의하면서 매수했는데 놀랍게도 그날 저녁에 수익이 났습니다. 우연이겠지 싶어서 다음날 또 해봤고 그 다음날도 해봤는데 삼 일 연속 수익, 정말 말도 안 되는 정확도였고 제가 느낀 건 하나예요. 아, 이건 혼자 하면 안 되는 게임이구나. 이 서비스는 뭐가 다르냐고요? 첫째, 매일 급등 종목을 바로 알려줍니다. 주저할 시간도 없게 딱 그날 매매 가능한 종목. 어, 실시간 시장 흐름 반영해서 보내주는 실전용 추천이에요. 둘째, 완전 무료입니다. 이게 참 신기한데요. 처음엔 저도 유료일 줄 알고 긴장했거든요. 근데 아니에요. 구독자 혜택 백 퍼센트 무료, 누구나 받으실 수 있어요. 셋째, 매매 타이밍부터 종목 선정까지 전 과정을 지원해줍니다. 그냥 종목만 던져주는 게 아니라 언제 들어가고 언제 나올지까지 아주 친절하게 코칭해줍니다. 진짜 무료라고요? 퀄리티는요? 사실 요즘 무료 종목 리딩 많잖아요. 텔레그램이니 카톡방이니 오픈 채팅방이니. 근데 대부분 수익률 인증도 가짜고 막상 들어가 보면 결국 유료 전환하라는 말이 나옵니다. 근데 여긴 진짜 다릅니다. 가입하자마자 바로 안내가 오고요. 텔레그램과 카카오톡 아이디 검색 후 메시지 주시면 매일 아침마다 빠르게 종목을 받아보실 수 있어요. 그럼 성과는 어땠냐고요? 제가 이 주 동안 받은 종목 중에 목표가 도달했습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열 개 종목 중 여덟 개는 수익, 나머지 두 개는 손절 가이드 선에서 철수. 이 정도면은 확실히 리스크는 줄이고 수익률은 극대화되는 구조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더 대박인 건요, 예, 단기 매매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 예, 종목 고르는 게 제일 어려웠던 분들한테는 예, 정말 최고의 솔루션이라는 겁니다. 이건 단순한 추천이 아니라 전략입니다. 예, 단타는 타이밍 싸움입니다. 예, 타이밍은 정보 싸움이고요. 예, 정보는 결국 누가 먼저 정확하게 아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네, 여기서는 글로벌 시황, 기관 수급 동향, 기술적 분석, 심리 포인트, 공시와 이슈 분석 등 이 모든 걸 반영해서 종목을 하루 단위 전략으로 압축해서 전달해줍니다. 정리하자면은 아침에 문자 하나로 종목 받고 점심엔 타이밍 잡고 저녁엔 수익 확인하는 구조, 너무 단순하지만 그만큼 강력한 시스템입니다. 어떻게 신청하냐고요? 지금 바로 문자 보내세요. 번호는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이 번호로 문자 내용은 아주 간단하게 경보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그럼 자동으로 종목 받는 절차와 채널 안내, 그리고 오늘 종목까지 도착합니다. 마지막으로 꿀팁 하나 드릴게요. 지금 문자 보내시는 분들은 이건 소수만 제공되는 자료니까 놓치지 마세요. 매일 아침 종목 수령, 완전 무료, 타이밍 안내까지 지원, 고급 정보 기반 추천, 초보도 쉽게 따라 할 수 있는 구조, 종목 성공률 평균 팔십 퍼센트 이상, 문자 한 통이면 끝! 혹시 지금도 어떤 종목 사야 하지? 이런 고민하고 계신다면 더 이상 망설이지 마세요. 혼자 고생하지 말고 정보로 무장하세요. 당신의 오늘이 수익으로 바뀌길 응원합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이 번호로 경보 두 글자 문자 보내고 시작하세요.